그 장기 결석, 코로나로 인한 장기 결석자를 제외한 성인 참석자를 보니까 현재 그 2차 접종은 전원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방역 패스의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것 말씀을 드리고요. 안전하게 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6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위기 극복의 시기에 해답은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기 극복의 답은 예수님뿐이다. TV에 보면 요즘에 이 motivation 관련된 영상 또 이러한 동기 유발을 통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내용들의 대부분은 열심히 죽을 각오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발바닥으로 뛰었더니 이러한 성공의 이야기가 나오더라라는 것 정도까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에는 인생의 한계점을 반드시 가지고 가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공한다고 해서 그것이 지속된다고 믿을 수도 없고 그 지속이 멈출 수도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자신들의 노력, 자신들의 힘을 가지고 승리한 케이스를 소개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위기와 상황을 극복했던 제자들의 모습을 사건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그 전 단계에 보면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던 많은 군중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군중들은 이 오병이어의 떡을 먹으면서 또 생선을 먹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라는 거예요. 흥분할 만한 사건, 그리고 참여하였던 제자들조차 그들의 마음이 들떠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들, 그리고 그 모였던 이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오병이어 사건 하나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추대하자라고 하는 분위기가 감지됐습니다.
예수님은 혼자서 이 상황을 보시고 기도하러 이제 산에 올라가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시작되는 내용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소개됐던 여러 가지 사건 중에 오병이어 사건과 오늘 본문의 성경의 사건이 중첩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기억하고, 또 이 중첩됨처럼 과거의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있었던 내용이 중첩되는 사건도 우리가 한 번쯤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민수기 11장 출애굽기 16장의 말씀에 보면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니 백성이 나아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먹고 마셔야 될 것을 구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이 말씀이 살아있음을 확인하듯이 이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이 민수기 사건을 기억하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또한 출애굽기 14장의 말씀에 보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 때에 홍해 바다가 갈라졌던 사건을 소개하고 백성들이 그 바다를 건너감으로써 400년 동안 종살이하였던 인생의 종지부를 찍게 되었던 기적을 경험하게 했고, 또 오늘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서 바다를 잔잔케 하심으로써 메시아 되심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기준을 소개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바다를 잔잔케 하신 예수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지도하시는 신적 권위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결점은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사실을 오늘 요한복음 6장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5,000명의 많은 백성들, 그것도 남자 장정만 이르렀던 사건이니까 더 많은 무리들이 이 광야 가운데 있을 때 그들에게 일일이 떡과 생선을 나눠주었던 제자들, 얼마나 들뜬 마음과 흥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겠어요. 그리고 먼저 바다 가운데를 건너가는 이 강가를 건너가는 풍랑 가운데 있을 그들, 들뜬 마음과 또 풍랑의 시련 가운데 있는 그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오늘 본문을 들어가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000년 전에 갈릴리는 이제 작고 초라한 목선이었을 것이고 또 그 바다 가운데서 풍랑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 큰 위기였다라는 사실이 분명히 있는데, 오늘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였는가? 첫 번째부터 살펴보면 위기의 결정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었느냐, 우리는 이것을 먼저 보아야 합니다. 17절의 말씀에 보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워졌고 예수는 아직 저들에게 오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위기의 원인이 무엇이 있었는가라는 거예요. 위기의 결정적인 원인이 무엇이 있었는가? 또 18절의 말씀에 보니까 큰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오늘 17절과 18절의 메시지를 종합해보면 위기의 원인이 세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첫째는 무엇이었느냐? 날이 저물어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16절, 17절의 말씀에 보니까 날이 이미 저물었고 어두워졌다라는 거예요. 벳새다 광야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흥분하고 감동받고 소리를 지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외쳤는가를 되돌아보면서 그 환호가 지워져 버리고 또 덮여져 버리는 그 시간, 군중들이 다 자기의 갈 길을 돌아갔던 그 시간, 더 이상 남아있을 필요가 없는 그 시간에 제자들은 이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었느냐, 그것을 기억하다가 이미 날이 저물어지고 있었더라라는 거예요. 이 날이 저물어졌다는 것을 우리 인생으로 돌이켜보면 청소년기에서 성인이 되고 노년이 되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볼 수가 있어요. 팔팔하던 때가 있는가 하면 황혼의 때를 맞게 되는 그때가 우리에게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몸의 기력도 쇠하고 이제는 더 이상 꿈꿀 힘조차 없는 그러한 시대로 돌아가는 때가 오늘날 우리에게 닥쳐진 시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날이 저물었다, 그리고 바람이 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에게 위기의 상황을 보여주는 기준이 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날이 저물고 또 이제 바람이 부는 시기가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 가지의 상황 속에 머물게 됩니다. 최근에 주요 인사들, 방송을 타고 있는 이제 문제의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과 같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에 파도가 넘치고 그리고 이제 인생에 어두움이 닥쳤을 때 낙담하고 자포자기하는 삶을 선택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또 하나의 사람들은 이 인생의 파도 때에, 이 인생의 바다가 멈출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명을 걸고 주님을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벳새다 광야의 한 현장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 시간 우리에게 닥친 인생의 어두움, 인생의 풍랑이 바라볼 때 세상 사람들처럼 절망하고 낙담하고 자포자기하지 마시고 하나님만을 조용히 바라볼 수 있는 지혜와 은혜의 눈이 떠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두 번째로 위기의 원인이 무엇이었느냐? 날이 저물고 난 후에 풍랑이 일더라라는 거예요. 18절의 말씀에 보니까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났다 그래요. 갈릴리 바다에 가보면 정말 수시로 풍랑이 일 수밖에 없는 지정학적인 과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호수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고 바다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바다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북쪽 산맥에서부터 흘러내리는 바다의 바람이 그들에게 넘쳐 오를 때 이 파도 안에서 훔쳐거리고 무서운 바람 가운데서 대항할 수 없는 제자들의 모습을 바라보는 거예요. 자, 현대의 과학으로도 자연의 공격을 막을 수가 없는 것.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큰 바람과 태풍으로 인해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러한 미쳤던 바람과 같은 역경이 그들에게 나타났는데, 더 큰 건 뭐냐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자연적인 바람, 자연적인 장애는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 기술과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인생의 풍랑은 우리의 성함과 우리의 능력으로 막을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건강의 풍랑, 경제적인 풍랑, 직장의 풍랑, 자녀의 풍랑, 내 영적 갈급함의 풍랑을 어디에서 풀어내고 해결할 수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이 현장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가 생사의 갈림길이구나. 여기가 생사의 갈림길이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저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예배하는 것으로 감사하고 그 억세고 더뎠던 인생의 풍랑 가운데서도 내가 감사합니다를 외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의 눈이 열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세 번째로 그들은 이제 날이 저물었고 풍랑 가운데서 무엇이 그들을 위기의 원인으로 끌고 가느냐 보면 가장 중요한 예수가 없었다라는 사실이에요. 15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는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다. 17절에 보니까 예수는 아직도 그들에게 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날이 저물고 풍랑이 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정적인 인생의 원인은 무엇이었냐면 예수가 그곳에 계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풍랑일 때도 예수가 그곳에 계시지 않았고 날이 저물 때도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를 우리에게 되돌아서 질문하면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안에 머물러 있는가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주님이 지금 머물러 계시는가? 내가 주 안에 지금 머물러 있는가라는 거예요. 혼자 자라나는 아이를 우리가 고아라고 하지 않습니까? 혼자서 멈춰 있는 것을 우리가 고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를 잃어버린 사람, 예수가 없는 사람, 예수를 또한 떠난 사람, 이들은 영적 고아임에 분명합니다. 예수를 떠나서 혼자 있으면 누구라도 위기를 겪고 풍랑과 거친 칠흑과 같은 어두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이 더 중요하고 더 덜 중요한 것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한 해를 정리할 때가 왔습니다. 대림절의 세 번째 주일이 지금 벌써 다가왔습니다. 돈이 중요하고 명예가 중요하고 권력도 중요하고 성공도 중요하고 인생을 살아가는데 모든 것이 다 중요하고 필요한 기준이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 안에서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믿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벳새다 광야의 주인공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들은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였는가? 자, 20절 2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니 이에 기뻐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에게서 가려던 땅에 이르렀다. 그래요. 풍랑을 만난 배에 예수님이 오시니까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거예요. 자기들끼리만 모여있던 그 배에 예수님이 오셨다. 그 시간부로 풍랑도 멈추었고 칠흑과 같은 어두움도 문제가 되지 않았고 위기와 절망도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 가려던 땅에 도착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배당에 찾은 저와 여러분이 어떤 땅을 가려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어떤 인생의 목적지를 바라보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그리고 내가 가야 될 인생의 목적지는 어디에 있습니까? 성취되지 못한 우리의 계획 속에서 큰 풍랑과 어두움 가운데서 좌초될 우리가 위기를 겪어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겪고 있었던 위기는 쉽게 끝났습니다. 주님이 오심으로 타고 있던 배에 주님이 들어오시니까 모든 상황의 문제가 풀렸다라는 거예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짧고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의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 내게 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니 두려워 말라. 내니라고 하는 이 말을 통해서 예수님은 역사 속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과거에 있던 사람이 아니고, 이제 미래를 꿈꾸는 자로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상황 속에서 함께하는 위로자요 능력자이심을 선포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제자들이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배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라는 사실. 영접하는 순간 풍랑이 멈춰지고 어둠이 두려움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막혔던 인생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져서 자신들이 가려던 땅에 도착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의 선장에 예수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에 예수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소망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갈 수 있는 비전을 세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만 영접하면 그들이 가려고 했던 인생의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했던 것처럼, 파도를 잔잔케 하셨던 것처럼, 칠흑 같은 어둠을 해결하셨던 것처럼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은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메시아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를 외칠 수 있는 복된 입술, 이제 구별된 입술, 축복의 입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 칠흑과 같은 바다 가운데, 풍랑이는 이 바다 가운데서 제자들을 방치하셨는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기준으로 보면 우리가 제자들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보고 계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위급한 상황, 그들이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할 괴로움과 두려움 가운데 있을 그 시간 그들에게 찾아가 주셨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 심지어 그들이 원하는 안전한 항구에까지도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요, 그 주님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요, 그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천국의 소망을 가진 메시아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은 다 의심할 수 있지만 주님 사랑만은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하고 변함없고 그리고 안전한 확증자된 약속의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소망 가운데 이 예배당을 떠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문제를 잡은 손 하나님께 넘겨 놓읍시다. 그러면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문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길이 없다고 방황하지 마시고, 칠흑과 같이 어둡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태풍과 같은 인생의 고난이 온다고 해서 눈물 흘리고 멈춰있지 마시고, 오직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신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성탄을 사모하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만이 이 시대의 위기의 극복의 해결 열쇠임을 기억하면서 순간마다, 눈을 뜨는 순간마다, 입술을 여는 순간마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예수님만을 외치면서 이제 회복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했느냐? 기뻐서 배로 영접했더니 곧 그들이 가던 땅에 이르렀다. 주님을 모시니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위중한 상황 가운데서 누구 하나 만족할 수 없는 삶 가운데 나가고 있는 그때 소망의 예수님을 모시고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